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도 맛있어보여 시즌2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화 신경안정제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신경안정제 해보도록 하죠. 자, 신경안정제. 병원입니다. 이성이 끊기는 느낌이 들었다. 이미 먹이로 인식된 그 사람에게 덤벼들려고 한 순간이었다. 이제 여주인공이 우리 류백현이 일하는 병원에 왔는데 지나가던 피 흘리는 환자한테 피 흘리는 환자의 피를 보고 먹고 싶은 그런 충동을 느낀 거죠. 진정해. 익숙한 품이 나를 끌어안았다. 괜찮아. 참을 수 있어. 뒤에서 나를 끌어안은 그가 귓가에 소근소근 말해왔다. 정말 신기하게도 그 목소리에 천천히 안정되어가는 나를 느꼈다. 일단 여길 벗어나자. 백현은 나를 한 번 더 꽉 안아주고 떨어져서 내 손을 잡고 걸었다. 나는 그를 따라 걸었다. 송곳니가 다시 입술 안으로 모습을 감추었다. 병원 정원. 대체 거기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백현이 긴 숨을 내쉬고선 내게 물었다. 이렇게 좀 까칠하진 않을 것 같아. 그게 도서관 가는 길과는 전혀 다른 길이었는데 역시 길을 잘못 들었구나. 나 길치인가 봐. 고개를 푹 숙였다. 그런 나를 가만 내려다보던 백현이 내 머리를 톡 건드렸다. 혼내는 거 아닌데 왜 그러고 있지? 죄송해요. 사과하란 것도 아니었고 그게 길을 잃었는데. 백현이 눈썹을 찡긋했다. 아직 인간 피냄새에 익숙하지 않은 모양이야. 그럼 그럴 수 있지. 특히나 이곳은 그런 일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주의해야 하고. 뭐지? 백현의 말이 다정하게 들렸다. 나를 위로하는 걸까? 왜? 아니요, 좀 감격스러워서. 뭐가 말이지? 아니에요. 잊으세요. 아무튼 이제 좀 진정이 됐나? 나는 그를 빤히 쳐다보았다. 사실 그가 안아준 순간 바로 편안해졌지만, 네, 잠깐 소리 체크 좀 할게요. 아직 좀 덜 됐다고 하면 다시 한번 안아주려나? 아직 좀, 이제 괜찮아요. 아직 좀, 현기증. 그게 아직 좀. 힐끔 백현의 눈치를 보았다. 백현은 덤덤한 표정으로 눈을 마주쳤다. 그럼 심호흡 좀 해. 라마즈 호흡 알지? 뭐야, 심호흡. 왜? 너무 큰 걸 바랬군, 내가. 아니에요. 이제 진정됐어요.
그래? 그럼 다행이군. 백현은 말을 마쳤다. 그런데 시선은 계속 나를 향했다. 좀 아래쪽을 보는 것 같은데. 그의 시선을 따라 눈을 움직이니 도착하는 곳은 내 다리였다. 엥? 처음 보는 옷인데. 그야 매번 같은 옷을 입고 나타났으니까. 나 단벌 신사야. 직접 산 건가? 백현이 얼굴을 찌푸렸다. 헐, 왜 저러지? 직접 샀다기보다는 보다는? 누가 골라줬는데요. 누가 골라줬다고? 백현은 기분이 나빠 보였다. 안목이 꽝인 놈이군. 에, 그렇게 이상해요, 이거? 그런 의미는 아니고. 에? 버리는 게 좋겠어, 그거. 뭐지? 의외의 반응에 눈이 번쩍 뜨였다. 뭐야, 이거? 마치 기억을 잃기 전 같다. 치마가 짧다고 뭐라 하는 건가, 지금? 나는 일부러 턱을 살짝 올리고 거만하게 말했다. 하지만 이거 선물 받은 거라고요. 그리고 저는 예쁜 거 같은데요? 헤? 백현이 나를 지그시 노려보았다. 아, 무섭다. 그리고 백현, 아니, 백현 씨가 뭐라고 저한테 버리라 말아요? 허참. 별꼴이야. 이건 도전이었다. 말해놓고 침을 꿀꺽 삼켰다. 내 말에 백현은 얼굴을 다시 찌푸렸다. 무서워. 무슨 말이라도 해줘, 제발. 한참을 나를 바라보고 있던 백현이 한숨을 푹 쉬었다. 지금 그 말. 백현이 한 발짝 다가왔다. 22화 Sweet Moment 달콤한 순간 1입니다. 병원 정원. 지금 그 말. 백현이 한 발짝 다가왔다. 나는 피하지 않고 그를 보았다. 백현은 복잡한 표정으로 나를 내려다보다가 이내 손으로 제 얼굴을 쓸었다. 자기 얼굴. 그 말이 맞군. 미친 소리라 생각하고 잊어. 에? 도서관 쪽으로 가지. 뭐야, 긴장한 맥이 탁 풀리는 기분이었다. 하지만 어딘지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다. 방금 동요했어. 그렇지? 도서관. 여기가 도서관이에요? 내 물음에 앞서갔던 백현이 뒤를 돌아보았다. 그래. 병원이랑 연결되어 있지. 다음부터는 이 통로 말고 반대쪽으로 와. 거기는 병원을 통하는 문이 아닌 도서관 정문이 있어. 왜 그렇게 기쁜 얼굴이지? 아, 나도 모르게 그만. 하지만 방금 그의 말에 어쩔 수 없는 반응이었다. 그치만 방금? 방금? 다음이라고 하셨잖아요.
저를 다음에 또 보실 생각이신가 봐요? 허? 내가 그렇게 쉬운 여잔 줄 알아? 일부러 떠보듯 말했다. 백현은 묵묵히 나를 쳐다보다가 픽 웃었다. 그 문으로 들어오면 아마 내가 없을 거야. 이건 뭔 소리요? 네? 도망갈 거거든. 이제 농담도 하시네. 내가 어떻게 그럴 수가 하는 표정을 짓고 있으니까 그가 어깨를 으쓱했다. 농담? 저기 농담을 그렇게 진지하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왜? 농담도 할 수 있는 분인 줄 몰랐네요. 뭐 여러 가지 모습이 있지. 어휴, 정말 그래, 아주 잘났어, 잘났어. 여러 가지로 매력적이어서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따라와. 무슨 일을 하는지 보여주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조금 재미있는 일, 지루한 일. 뭐가 더 궁금하지? 재밌는 일. 재미있는 일이야. 재밌는 건 새로 들어온 책들과 관련된 일이지. 백현이 어딘가로 뚜벅뚜벅 걸어가더니 박스 하나를 꺼냈다. 바닥바닥한 것이 딱 봐도 새로 들어온 박카스. 죄송합니다. 왠지 모르게 박카스가 생각났어요. 책들인 것 같았다. 여기 있는 책들을 주제에 맞게 나누고 이용하는 사람들이 찾을 수 있도록 분류하는 작업이야. 해, 정말 재미없어 보인다. 재밌지? 전혀. 신기한 일을 하고 계시네요. 신기하기보다는 노가다라고 해야 되나? 단순 노무. 내 말에 백현이 픽 웃었다. 딱히 신기할 건 없어. 뭐야? 조금은 어두운 조명 속에서 비치는 그의 얼굴을 가만히 쳐다보았다. 농담이었지만 아까 도망간다는 말은 내 심장을 쿵 떨어뜨리고도 남는 말이었다. 있잖아요. 뭐지? 도망간다는 말은 하지 마요. 또 한참을 못 보고 싶지 않으니까. 이 말은 해도 괜찮은 거겠지? 나는 눈을 질끈 감았다 떴다. 만약에 제가 정말 보기 싫다면 그냥 그렇게 말해줘요. 차라리 내가 선배를 여기 두고 떠날 테니까. 대신 어디에 있는지는 알고 있게 해주세요. 호흡이 가빴다. 말을 빠르게 한 것도 아닌데 그랬다. 백현은 알 수 없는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다. 그는 뭐라고 대답할까? 그래. 그렇게 하지. 그가 순순히 대답했다. 오, 의외인데. 가슴이 아릿하기도 하고 혼란스러웠다. 그런 나를 향해 그가 분명하게 말했다. 대신 대신? Sweet Moment 2. 도서관. 그래, 그렇게 하지. 대신. 대신? 너도 그렇게 해. 네? 통보 없이 어딘가로 도망쳐선 안 돼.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어머, 심장이. 어째서 그런 말을 하는 걸까? 우리는 아무 사이도 아닌 걸로 류백현은 기억하고 있는데 말이죠. 기억도 없으면서. 왜요? 채. 지금 나에게는 너무 벅찬 기대감이 가슴을 먹먹하게 채웠다. 겉으로는 싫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몹시 행복한 거죠. 왜 그래야 되는데요? 다시 물었다. 바보같이 울 것만 같아서 꾹꾹 참았다. 그 이유는? 이유는? 백현이 고개를 살짝 돌렸다. 그의 얼굴에 짙은 그늘이 졌다. 이렇게 멋대로 나를 휘저어놓고 뭐야 이거. 갑자기 사라지면 난 어떻게 아플 것 같으니까. 그는 천천히 말했다. 그 목소리가 아주 느리게 내게 스며들었다. 지금 그 말들 오해하기 딱 좋은 거 알고 있죠? 하? 내가 뭐 쉬운 여자인 줄 알아? 백현은 나를 돌아보지 않은 채 입술을 씹었다. 혼란스러워 보였다. 더 이상 말하지 않는다. 이 상황에선 말하지 않는 게 이득일 것 같네요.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우리 둘 사이에 침묵이 흘렀다. 가끔은 침묵이 아주 좋은, 어떤 언어보다 좋은, 그런 거죠. 네, 뭐라는 거니. 하지만 어색하거나 기분이 나쁜 침묵은 아니었다. 가슴이 뛰었다. 이제 갈 건가? 백현이 내게 물었다. 온 지 5초도 안 된 것 같은데. 내게는 시간이 아주 많았다. 그렇지, 나 백수니까. 벌써 가고 싶지 않았다. 하나 물어볼게요. 좋아. 찾고 있다던 건 진척이 있나요? 정보를 좀 얻으셨어요? 내 말에 백현이 나를 물끄러미 쳐다보았다. 솔직히 말하면 정보는 거의 없어. 나의 기억은 흐릿하고 대체 무엇을 찾고자 하는지조차 모르겠으니까. 하지만 찾고 싶어. 빠득하는 작은 소리가 났다. 백현이 이를 꽉 깨무는 소리 같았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하더라도 반드시 다시 만나야 돼. 만났잖아, 이렇게. 왜 그렇게까지? 내가 중얼거리듯 말하자 백현이 헛헛하게 웃었다. 헛헛, 피자 헛. 그걸 찾아야 내가 매일 꿈을 꿔. 악몽이지. 무슨 꿈인데요? 말하고 싶지 않은 듯 했다. 그냥 넘어간다. 10점밖에 안 더 이상 묻지 않기로 했다. 살아도 사는 게 아니야. 이거 노래 가사가 있는데.
인간보다 나약해진 기분이지. 빨리 찾고 싶어. 그래야 제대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백현은 얼굴을 손으로 짚은 채 말했다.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공기가 달게 느껴졌다. 백현씨. 어두운 조명 아래 백현이 나를 바라보았다. 아름다운 눈동자. 지금 내가 키스하면 화낼 건가요? 내 말에 백현이 작게 웃었다. 아니, 고소할 거야. 한숨소리 같은 웃음이었다. 만약 화를 낸다면 나를 비웃고. 백현이 눈을 감았다. 화를 내지 않는다면 또 비웃으면 되겠군. 눈을 감은 채 책장에 기대있는 백현에게 다가가 입을 맞추었다. 그가 숙여주지 않아 까치발을 들어야 겨우 닿을 수 있었다. 배려 좀 해주지. 하지만 그가 입술을 피하지 않았다. 이게 어디야. 입술을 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그가 얄미워서 이로 한번 아랫입술을 살짝 깨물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대사죠? 그 순간 그가 눈을 뜨고 나를 보았다. 순간 그의 강렬하고 깊은 눈빛에 다리에 힘이 풀렸다. 자, Sweet moment 3입니다. 3. 도서관. 내가 먼저 키스했는데도 입술을 열어주지 않은 백현이 얄미워서 아랫입술을 살짝 깨물었더니 그가 눈을 번쩍 떴다. 그리고 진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본다. 꿀꺽. 긴장으로 몸이 뻣뻣하게 굳었다. 내가 당황한 채 눈동자만 굴리고 있는데 백현이 손을 들어 내 뒤통수를 한 손으로 감쌌다. 그리고 그냥 헤드샷을, 아, 죄송합니다. 그리곤 하니 마치 맹수가 달려드는 것처럼 내 입술을 집어삼켰다. 남자다잉. 가볍게 닿았다 떨어지는 장난 같은 키스가 아니었다. 자, 잠깐만. 그의 뜨거운 혀와 숨결이 해일처럼 밀려들었다. 겁나 어마어마하게 야한 장면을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설명하고 있네요. 잠깐, 숨이 흡, 흡. 숨이 막혀오는데도 백현은 아랑곳 없이 거칠게 키스해왔다. 크, 상남자네. 뜨거워. 하지만 달콤해. 계속한다! 멈출 수가 없다. 그렇게 3일 동안 했다. 나는 류백현의 목에 팔을 두르고 그를 끌어안으며 그의 키스에 응했다. 정말 남자로서 이런 멘트 옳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려나 모르겠다. 그의 품도 만져지는 살결도 모두 따뜻하다. 한참이나 더 그대로 서로를 삼키다가 입술을 떼었다. 참고로 저는 상당히 보수적인 편인데요. 이 이야기는 마치 정말 진취적인 모험담을 그려내고 있는 그런 느낌이군요. 정말 옳지 않습니다. 거친 숨소리가 들렸다.
하. 방금 무슨 일이었을까? 꼭 그가 나를 열렬히 사랑하는 것 같은 그런 키스였다. 무슨 말을 꺼내야 될지 알 수 없어서 나는 붉어졌을 게 분명한 얼굴로 류백현을 올려다보았다. 조명 때문에 정확히는 보이지 않았지만 그의 귀도 붉게 변한 것 같았다. 그가 다른 곳을 본 채 숨을 고르다가 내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이만 여기서 나갈까? 그의 목소리도 조금 떨리는 것 같다면 내 착각일까? 길거리. 방금 기억했지. 거기가 도서관 정문이야. 아, 정문이고 뭐고 지금, 어? 내가 지금, 어? 방금, 어? 굳이 병원을 통할 필요 없다는 거다. 아, 네, 그건 잘 모르겠고, 방금 내가, 어? 그냥, 어? 열렬히, 열렬히, 어? 나는 백현을 돌아보았다. 아까와 달리 백현은 평소처럼 침착한 모습이었다. 배려해주셔서 고마워요. 내 말에 백현이 살짝 콧잔등을 찌푸렸다. 배려라기보다는. 배려 맞죠? 제가 또 이성을 잃을까봐 배려해주시는 거잖아요. 고맙습니다. 나는 백현이 뭐라 말을 하기 전에 급하게 말을 이었다. 백현은 머쓱한 표정으로 자신의 목덜미를 만졌다. 그렇게 과하게 감사할 정도는 아닌 것 같군. 과했나요? 됐어. 괜찮아. 백현은 짧게 한숨을 뱉고선 손목시계를 한번 들여다보았다. 시간은 괜찮군. 뭐가요? 집까지 데려다 줄까 하고. 뭐지 이 남자? 기억을 잃었다면서 왜 이렇게 나한테 잘해줘? 원래 바람둥이 아니야? 뭐? 뭐라고? 왜 그런 표정이지? 아, 류백현이 집까지 데려다 준다니. 순간 너무 기뻐서 표정 관리가 안 될 뻔했다. 그런데 이거 마냥 기뻐해도 되는 건가? 그 집은 내 집이 아니라 정윤이의 집이잖아. 그 집에 가면 정윤이 있고 정윤이를 보면 이 류백현이 나를 뭐라고 생각할까? 같이 갔다가 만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삼각관계. 물론 안 만날 수도 있고 만난다고 해도 별일은. 데려다 주세요. 혼자 갈게요. 데려다 주세요. 헤헤. 나는 삼각관계를 만들겠다. 아니에요. 데려다 주세요. 그래 뭐 별일 있겠어? 그리고 아마 그의 집에 없을 거야. 보나마나 또 어디 놀러 다니고 있겠지. 아니면 아르바이트 하거나. 뭐. 좋은 생각이 났다. 꼭 집 앞까지 가지 않아도 반쯤 가서 여기까지면 됐다고 하면 되겠지. Good idea.
길거리. 날씨가 좋군. 묵묵히 길을 걷던 백현이 툭 던지듯 말했다. 혼잣말일 리는 없고 나한테 하는 말이겠지. 그러게요. 산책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렇군. 근데 이렇게 데려다 주셔도 괜찮아요? 일은 어떡하고요? 괜찮아. 때려쳤어. 주말에도 일하세요? 아니, 때려쳤다니까. 단답형 대답들. 어떻게 대화를 이어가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 갑자기 백현이 아니! 내 손목을 잡아 자기 쪽으로 살짝 당겼다. 어? 어느새 백현의 품 안이었다. 뭐야 이 남자. 기억을 잃었다면서 순 바람둥이 아니야? 25화 문제 상황. 길거리. 인데요. 문제 상황이 뭘까요? 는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맥을 딱 끊어줘야 또 이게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크리도를 후원하고 싶으신 분들 광고 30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